자, 오늘은 컨텐츠가 흙을 배합하는 땀 흘리는 컨텐츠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후질근하게 입었어요, 여러분. 또 땀 흘리면서 일하는 모습도 있어야 되니까.
아, 약간 지금 찌찌 보이는 것 같아.
어, 왕겨는 <laughs> 쌀을, 쌀의 그 껍데기인데 삼백 도씨에서 가열하다 보니까 습기가 없겠죠? 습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또 이게 냄새 한번 맡아보여요, 김피디.
초액 냄새가 나네. 벌레 쫓는 거죠.
벌레를 예방하는 효과를 주는 그런 게 될 수 있겠죠.
네, 훈탄이고요.
네, 훈탄입니다. 화해하는 그런 업체에 가시거나 인터넷으로도 충분히 주문 가능하신 일반 화해용 상토입니다.
어, 이건 펄라이트네요.
화산석을 천백 도씨에서 튀긴 거라고 하네요. 예, 예, 일반 이만한 사이즈의 돌을 쓰면 무거울 거 아니에요.
뻥튀기 하듯이.
부피가 이만한 사이즈인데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어, 진짜 가볍네.
그렇죠.
어, 스폰지 같아요.
네, 같은 무게의 돌을 쓰는 것보다 펄라이트를 쓰는 게 가벼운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무균 상태이겠죠.
어.
그리고 습도를 잡아주는 역할도 할 테고 배수도 원활하게 해주고, 미친 농부는 이렇게 가장 상급의 퀄리티 굵은 펄라이트를 사용합니다. 이 정도 굵, 어, 이건 뭐,
아, 이 비싸잖아요, 굵으면. 이건 뭐지? 잘 안 쓰는 흙 아닌가? 고양이 톱밥 같이 생긴 거.
아, 이게 또, 아, 고수들은 쓰고 계시는 질석이란 거예요. 질석. 이 질석도 화산석을 튀긴 건데 또 펄라이트랑 좀 다른 종류의 화산석을 튀긴 거예요. 그 친구는 아까 천백 도씨에서 튀겼다고 했는데 이 친구는 삼백 도에서 사백 도 정도 되는 온도에서 튀겨서 이 정도의 색감을 나타내고요.
어. 어, 용도는 뭐예요?
뿌리를 잘 내리게 해줘요. 미량 원소를 포함하고 있을 뿐더러 주변에 흙에서 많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면 이 친구가 또 흡수하는 역할을 해요.
어, 저금통처럼.
이 친구가 저금통처럼, 맞죠? 저장을 하고 있다가 이 친구가 서서히 그런 영양소를 주변으로 배출을 하면서 다육이나 이런 식물들이 뿌리를 잘 내리고 흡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죠.
아, 그래서 이거 질석을 넣으면 뿌리 활착에 좋다고 했구나.
그렇죠. 예, 건강한 다육이를 만나보실 수 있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친농부 배양토에는 지금 이걸 섞는다는 거잖아요.
당연하죠.
그쵸? 어, 이거 좀 징그럽게 생겼네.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 뭔가 냄새가 나죠?
아, 별 좋진 않,
예, 좋지 않은 냄새가 나는 게 보통 영양가 많은 거예요. 미친농부에서 다육이 사신 분들 아시죠? 제가 영양제 드렸죠? 어떤 냄새 나던가요?
별 좋지 않죠.
예, 좋지 않습니다. 이게 칼슘이에요.
어,
칼슘인데 이게 자체에서 칼슘을 머금고 있는 건데 아마 전 세계를 통틀어도 이 칼슘 함량이 가장 높은 아이일 겁니다. 보, 보통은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 친구는 지금 칼슘 함량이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몇 프로예요? 아, 진짜 높다. 십 퍼센트면.
네, 네.
이것도 섞는다는 거죠?
그렇죠. 칼슘 함량이 높은 분갈이 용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힘 잘 쓰네. 어, 이건 피트모스잖아요.
어떻게 알아요? 이거 보면 알아요?
아니, 우리 아까 피트모스라고 했잖아.
<laughs> 마치 보슬보슬한 흙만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피트가 그 층층이 쌓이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층층이 쌓이다. 네.
그 모스가 이끼예요, 이끼.
음.
그 이끼들이 층층이 쌓여서 만들어낸 유럽의 퇴적 지층을 채굴해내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화훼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피트 모스를 쓴다고 하네요. 어, 다육이한테 가장 적합한 산도를 유지하는 흙이다 보니 피트 모스를 쓴다고 하네요. 이 피트 모스를 그래서 저희는 상토 외에 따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상토에도 피트모스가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더 섞어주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휴, 흙이 돌아갑니다. 오, 흙이 잘 부셔지고 있어요. 내가 부셨으면 하루 종일 걸렸어.
이거를 사, 삽으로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벌써.
기계를 써야 됩니다. 사람 불러도 안 돼, 이거. 이거 얼만가요?
가격을 얘기할 수는 없. 토양 살충제입니다. 혹시 모를 해충의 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그쵸.
네, 그런 애들을 박멸하는 용도입니다. 박멸.
다육이를 키우다가 살충하는 것도 있지만 애초에 이렇게 용토를 만들 때 살충제를 섞어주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상토 자체가 사실 무균이라는 게 어불성설이에요. 영양가 많은 상토를 쓰는데 무균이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살충에 효과가 있는 이런 용토를 또 사용해 줌으로써 또 다육이들이 생육 환경에 좋은 흙을 만들 수 있겠죠. 죽어라! 자, 살충제 뿌렸습니다.
어, 이건 예쁘네. 예쁘라고 넣는 거예요?
예쁘죠? 김피디 한입 하세요. 여러분 먹으면 큰일 납니다. 예, 얘는 살충제, 벌레라든지 유충의 알, 그런 것들을 잡는 역할이었다면 이 친구는 살균제입니다. 우리 바이러스, 우리 사람들이 병에 걸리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뭐였죠?
바이러스, 스트레스.
바이러스입니다. <laughs> 무름병이 정말 우리에게는 가장 큰 적입니다. 특히 이 여름철. 무름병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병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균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바로 살균제입니다.
아, 근데 흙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네요.
네.
지금 몇 가지를 넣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 이건 뭐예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달라요. 색깔 좀 다르잖아요.
어,
얘는 조금 분홍빛이 도네요. 살충제인데 얘는 좀 달라요. 아까는 나방이라든지 이런 유충들 그런 걸 잡아서 우리 다육이를 좀먹는 애들을 잡는 역할을 한다면 이 애는 우리 다육이에 또 천적이 있습니다. 아, 너무 싫어요. 생 말만 들어도 짜증나는 그 아이, 깍지벌레.
어, 깍지.
네, 깍지벌레랑 네, 그 다음에 진딧물 같은 그런 조그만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잡는 살충제의 역할을 하는 아이입니다.
지긋지긋하죠? 아, 그럼 살충제를 여러 가지 쓰는 거네요.
그렇죠.
역할별로.
왜냐하면은 벌레마다 죽는 그 약이 달라요. 백 퍼센트 생기진 않지만 예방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깍지벌레랑 진딧물을 잡는 이 살충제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색깔 이쁘다. 상토 들어갑니다. 상토. 훈탄 들어갑니다. 자, 우리의 핵심 질석 들어갑니다. 질석. 다육이 건강의 핵심 칼슘 들어갑니다. 건강해져라! 또를 잡아주는 펄라이트. 자, 지금부터 에이에스엠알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 흙이 맛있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살균제가 있습니다. 이 물에 좀 타서 뿌려줘야 돼요. 친구는 같은 살균제지만 또 다른 역할을 하죠.
어, 뿌리 쪽 말고.
특히 잎에 오는 병들을, 그렇죠. 잎에 오는 뭐 탄저병, 막 그 검은 반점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잎마름병 예방하는 그런 균들을 잡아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죽어라!
아, 이게 흙이 안 좋을 수가 없네요.
정성을 가지고 다육이 용토를 만들면 또 건강한 용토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 흙을 판매도 하시나요?
판매 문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었어요. 건강하고 아주 맛있게 만들어진 이 흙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이 친구 리터당 제가 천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삼 리터, 오 리터로 판매를 하려고 해요. 삼 리터는 삼천 원, 오 리터는 오천 원입니다. 흙은 다육이 판매랑은 별도로 택배비가 부과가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건강한 다육이 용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어요. 김피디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오늘 저희 진짜 더운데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땀 봐, 땀, 땀 찍어줘, 땀.
<laughs> 여러 농장의 이런 노하우들을 다 조합해가지고 흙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이런 걸 좀 표현하고 싶었어요. 또 알려드리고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찍어봤습니다.
찍게 되니까 또 마음이 되게 뿌듯하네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씩 이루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날씨가 더운데 여러분들 다육생활 하시기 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또 건강하고 이쁜 다육이를 위해서 열심히 좋은 흙 사용해 주시고 또 선풍기 바람도 많이 맞게 해주시고 또 햇볕 너무 세서 다육이 타지 않게 조심하셔서 여러분들 다육이 잘 지켜내시길 바랄게요. 이상 저는 융맴 감사합니다.
김피디였습니다.